어려운 시험이라고 이렇게 빼서 니들하고 안 보고 그런 짓 안 하고요. 우리 어려운 시험도 볼 거예요. 그때마다 점수에 충격이 있겠죠. 일반적인 고3 수업은 모의고사를 보지 않아요. 이렇게 어려운 모의고사를 여러분한테 시험 보지 않아요. 숙제로도 나눠주지 않습니다. 왜? 니들이 잘하고 있다는 착각을 깨트릴 수 있잖아요. 어려운 시험을 보면. 여러분이 학원을 계속 잘 다니려면 뭐가 필요합니까? 내가 잘하고 있다는 착각이에요. 괜찮다고 착각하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국어 수업에서 일반적으로 모의고사를 안 보면 뭐합니까? 비문학 지문 한 두 지문에서 세 지문 분석하실 거예요. 문학 지문도 한 두 지문에서 세 지문 분석하겠죠. 남의 설명을 들었잖아요. 그래서 하루에 한 네 지문, 다섯 지문 설명을 들었어요. 듣고 나면, 그리고 그걸 내가 매주 학원을 빠지지 않고 가고 있으면 무슨 생각해요? 잘하고 있는 것 같잖아요. 이들의 수업 계속 들으면 괜찮을 것 같잖아요. 내 국어가 늘고 있는 것 같잖아요. 같잖아요. 그럼 편하잖아요. 방학 동안 그렇게 해서 3모가 망하고 6모가 망하는 거예요. 지난번 모의고사를 보면서 니들이 무슨 생각을 했어야 돼? 아, 내가 한참 멀었구나. 난도가 살짝만 올라가도 내가 지금 대응이 안 되는구나. 나 큰일 났구나. 나 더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. 뭔가 좀 더 어려운 것을 들이파야 되는구나. 물론 고통스럽죠. 불안하죠. 근데 그거 없이 공부는 어떻게 합니까? 어려운 시험을 보잖아. 그럼 흔들려. 왜 점수가 안 나오니까. 근데 그 흔들림을 유도해서 어려운 시험을 보는 거야. 안 그러면 정신을 못 차리거든요. 2학년 때도 마찬가지야. 2학년 애들이 2학년 난도의 시험을 보면서 국어 괜찮은데? 나는 국어가 참 잘 돼 있어 라고 착각하는 게 나중에 너무나 큰 결과값으로 돌아오니까 내가 그거 안 해주려고. 그리고 니들도 마찬가지야. 고3 파이널에 이만큼 나와. 지금 여러분이 보는 모의고사의 난도는 실제로 언제 나오는 모의고사의 난도냐면 고3 8월, 9월쯤 되잖아. 이런 모의고사가 쏟아져. 근데 내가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. 그 전에 그렇게 공부를 안 해봤고 이런 모의고사 안 풀어봤으니까. 근데 그걸 갑자기 고3 8월, 9월에 만난다? 그럼 점수 겁나 안 나오겠지. 그럼 그때부터 고민하는 거야. 이걸 어떡하지? 그걸 왜 그때부터 우리가 고민해야 되니? 그렇게 나올 거 아는데. 그래서 내 별로 눈 가리고 아웅하고 싶지 않아서 갖고 온 것이지 너희들 저한테 절망을 주려고 갖고 온 게 아니고, 동시에 이게 절망일 필요도 없는 것이, 야, 어려운 시험이야. 여기가 목표야. 이런 거 풀고 적응할 수 있는 거, 그게 목표야. 그래서 공부하자. 우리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. 이게 내가 공부를 더 차분히 할 수 있는, 아, 내가 여기까지 가야 되는구나라고 생각하는 목표치 설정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. 그리고 그걸 위해서 오늘 우리가 수업을 합시다. 합시다.